자, 안녕하십니까, 이광섭입니다. 9월 8일 토요일자 이기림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의 변화가 있죠. 서울 경주는 12개 경주 그대로인데 제주 경주가 2경주에서 3경주로 늘었습니다. 1, 2, 4. 2개 경주가 1개, 제주 경주가 1개 경주가 추가됐죠. 이런 점이 틀린 점입니다. 자, 승경주는 2경주, 4경주, 7, 8, 10 서울. 그래서 8경주가 메인 승부가 되겠고요. 제주 경주는 4경주가 승부경주입니다. 나름대로 지난주에 성적이 좀 괜찮아서 오늘 이번 주는 한 주는 내내 가벼운 마음으로 조교를 보고 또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편성 자체가 지금 단체로 편성이 많습니다. 7도, 8도, 9도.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제가 주특기인 한방승부가 제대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교도수, 출주도수가 11도, 12도 가는 거하고 한 8도하고 9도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만큼 어떤 그 훈련의 맥을 짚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서 토요일 내승 한방수가 꽤 나왔으면 꽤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나름대로 좀 기대치를 갖고 가는 만큼 좋은 성적이 예견됩니다. 자, 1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제1경주 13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경주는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선적으로 이제 4번마 댄싱 아이즈, 지난번에 아쉬운 걸음이었죠. 나름대로 3착 됐는데, 이번에 훈련 강도는 뭐 직전과 비슷합니다. 직전과 비슷한데 관리사가 나름대로 공을 많이 들였고 직전 경주 대비 훈련량이 조금 늘어난 그런 모습인데, 마필 자체는 걸음발이 좀 더 늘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주행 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직전 경주 대비 분명히 더 띄워준 마필이고요. 6번마 샤인갤러퍼, 이거 승군전입니다. 승군전인데 나름대로 마필 자체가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 또 승군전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는 그런 편성이라면 샤인갤러퍼의 상승세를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직전 대비 분명히 좋아져 있고요. 10번마 억순이가 나름대로 계속해서 이제 아쉬운 걸음발이었는데 이번에 나름대로 마필이 많이 살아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소한 우위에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될 정도로 상당히 탄력적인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는 억순입니다. 그래서 1경주는 4번마 댄싱 하이츠, 6번마 샤인갤로퍼, 10번마 억순이, 자, 세 두로 정리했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2200m로 펼쳐지는 국산 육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승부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국산 육군 뭐 하이 편성이다. 아주 거의 뭐 똥말 편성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이번 주 제가 이제 첫 번째 승부경주로 초반부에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이번 경주 마필 9마리 뛰는데 인기순위 892, 7, 8, 92 마필 강축만 놓고 합니다. 구보의 변화를 보는데, 야, 상당히 그 안정되고 제가 이제 그 어떤 형태를 보는 형태가 있는데 이 정도 상태면 뭐 쌍까지 오는 마필이다 생각했는데 이게 또 여기 한 마리가 있습니다. 뭐 인기순위 7, 8, 9, 2 정도 됩니다. 그러면 역시 승부 한번 해볼 만하죠. 지금 토요일 경주가 배당이 터질 만한 경주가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한번 제대로 승부 경주 배당을 한번 초반 2경주에서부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순위 하이컷 마필 주행자세 상당히 좋습니다. 전혀 안 보는 마필이지만 나름대로 이번 여기서는 되는 마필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비인기 마필 강축으로 중고배당 한번 초반부터 제대로 노려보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1000m로 펼쳐지는 혼합 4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강한 축마가 있죠. 8번 황금지전. 자, 지난번에 이제 데뷔전에서 입상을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 나름대로 마필이 더욱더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이 마필 자체는 여기서 뭐 그냥 단독 선행입니다. 스타트 굉장히 도주죠, 도주. 그냥 오는 마필이다. 직전 대비 뭐 워낙 더 좋아졌기 때문에 여유있게 오는 그런 경주인데, 문제는 이제 연합 놓고 이제 후착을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연합 놓고 후착이 우선적으로 이제 2번마 러시안 트윈, 이 마필이 이제 나름대로 상당히 그 배당 마필인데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마필 자체 기본 걸음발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모습이죠. 5번마 파랑주의보, 데뷔전을 치른 마필인데 스타트 능력도 있고 끝걸음도 보여줬던 마필이죠. 주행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10번마 언비터블이란 마필이 주행검사를 두 번 받았는데 나름대로 상당히 좋은 그것이 완성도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야, 이 마필이 상당히 변화가 왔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번마 언비터블 상당히 좋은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8번마 황금지전 축으로 2번 러시안 트윈, 5번마 파랑주의보, 10번마 언비터블. 자, 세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000m를 펼쳐지는 국산 육군 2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뭐 인기마선에서 그대로 정리가 되는 그런 경주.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데, 요건 이제 3번마 급추진한 마필은 강축입니다. 요거 강축으로 가는데 인기순위 한 3, 4, 3, 4위권 마필 한 방 때려 먹습니다. 뭐 배당이 한 7배 내외.
은근히 좀 여기 약간은 높게 편성되는 그런 경주인데 급추진한 마필은 뭐 지난번 더 좋아졌으니까 강축이죠. 요거 놓고 훈련 상태 변화 오고 직전 제가 후창 드린 마필 계속 승부가 없었던 마필입니다. 그냥 한 방입니다. 제대로 4경주에서 한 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1200m 국산 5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충마는 2번마 충말공주입니다. 지난번에 휴양 이후 나와서 어느 정도 경주 적응을 했는데 이번에는 뭐 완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이건 뭐 강축이다 이렇게까지 인기 한 2, 3위권 팔릴 텐데 강축입니다. 그만큼 마필이 상당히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이거 놓고 공략을 해야 되는데 지금 3번마 베스트아이가 승군전인데도 불구하고 인기를 모으는 마필입니다. 자, 마필 자체는 그렇게 썩 100% 와닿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인데 뭔가 좀 한 2% 부족한 마필이 아니냐 하지만 뭐 상대들이 좀 그렇게 센 마필이 없다고 본다면 이 마필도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지금 외곽 쪽에 비익조란 마필은 16주 만에 출전했는데 마필은 말은 아웃입니다. 이 마필은 영 뭐 마필이 자세가 안 나오는 그런 모습. 그럼 여기는 좀 터질 수 있는 공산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터지는 한가운데 있는 것이 우선적으로 안쪽에 이제 1번마 런칭 어게인이 나름대로 지구력을 많이 보강하고 또 안쪽 게이트 유리한 측면을 충분히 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8번마 가람이란 마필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2주 만에 출전인데 나름대로 자세가 상당히 잡히고 조경호 기수 안장을 태웠다는 의미 자체도 조금 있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 자체는 이제 8번마 가람이 복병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한 세 구멍 정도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2번마 총알공주 축으로 1번마 런칭 어게인, 3번마 베스트 하이, 8번마 가람입니다. 6경주입니다. 1300m 국산 6구 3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1번마 아우토반. 자, 이 마필은 뭐 뛴걸음을 봐서는 뭐 강축이 아닌데 훈련의 변화를 볼 때 직전 대비 또 급전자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요거는 뭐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뭐 마필 자체가 변화가 뚜렷하고 편성도 해볼 만한 편성이라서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그 후차권에 우선적으로 이제 2번 눈부신 발전이라는 마필이 변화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고요. 마필 자체가 이제 훈련 강도는 강하진 않지만 나름대로 걸음발이 좀 늘어난 그런 모습이고 주행 자세가 상당히 안정돼 있어서 이 마필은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외곽 쪽에 8번마 드림카, 이 마필도 배당 마필인데 분명히 변화가 왔습니다. 마필 자체 기본 걸음발이 상당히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주 많이 뛸 마필은 아니어도 이 정도 편성에서 훈련 상태의 변화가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편성이고요. 5번마 마이기 비카란 마필도 나름대로 이 마필도 걸음발이 좀 살아나 있는 주행자세가 안정되어 있는 주행검사를 치르면서 나름대로 경험이 쌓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1번마 아우토반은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2번마 눈부신 발전, 5번마 마이비카, 8번마 드림카까지 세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300m 국산 4군 3세 이상 경주입니다. 암말 경주입니다. 자, 여기는 한 4두 정도의 싸움이 됩니다. 1번마 미소천국, 2번마 캠핑포인트, 4번마 피카서미트, 6번마 맥스비어. 자, 4두 싸움으로 좁혀지는데 8두 싸움에서 뭐 다른 마필이 안 될 게 없습니다. 4두로 딱 국한이 됩니다. 자, 국한이 되는데 저는 여기서 그냥 한 방입니다. 단통으로 한번 추천드릴까 합니다. 이거 단통이 지난주 일요일 날짜 일요일 이기영제에서 9.9배짜리 제가 단통으로 추천드렸습니다. 마필이 뭐 두 마리가 너무 변화가 확실합니다. 그냥 단통입니다. 제가 보기엔 배당도 한 7배에서 10배 나오는 그 짭짤한 배당이 예상됩니다. 나름대로 은근히 또 마필 8두째면 은근히 또 너도나도 간다 그러니까 또 배당이 또 분산될 이유도 있고. 자, 단통 승부 7배에서 10배 제대로 7경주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1800m 국산 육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나름대로 지금 이제 그 1, 2, 7, 3파전 1번 카이트, 2번 스카이댄서, 7번 돈부릉처럼 요거 3파전 양상의 경주로 예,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가. 자, 근데 저는 일단 뭐 돌풍처럼이 인기를 많이 모을 텐데 요거 인기 거의 뭐 1위권인 마필인데 이거 자르겠습니다. 마필이 뭐 너무 도드라지게 안 좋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뭐 신영철 기수 말은 잘 타지만 훈련 상태가 안 좋으면 뭐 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인기 마필 하나 축으로 해서 배당 마필을 한번 제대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마필 9마리 뜨는데 배당이 제가 이제 후차권을 노리는 마필이 한 6, 7, 8위권 배당이 중배당이 뭐 3, 40배 이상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건 한 방으로 승부가 가능합니다. 인기 마필들이 좀 다른 마필들이 좀 불안하고 한 마리는 좋습니다. 그거 강축으로서 인기순위 7, 8위권 마필 제대로 한번 중배당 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저는 재밌다고 봅니다. 후차권 배당 마필이 상당히 주행재성이 안정되어 있고 아주 제가 지난주부터 관찰해온 마필이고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또 딱딱 도장까지 찍은 마필입니다. 자, 중배당 승부 제대로 멋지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1700m 국산 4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금 그 세두 싸움으로 압축이 됩니다. 세두 싸움으로 저는 압축이 되는데, 2번마 개나코, 이 마필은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마필 자체가 직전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7월 20일 날 3차가 할 당시보다도 걸음발이 더 좋으니까 이 정도 편성에서는 올 수 있는 마필이죠. 마필이. 자, 이경서 기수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고요. 지금 4번마 백하령 나름대로 승군전을 치르지만 지난번에 워낙 여유 있는 걸음발로 왔기 때문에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승군전이라도 훈련을 꾸준히 하고 나온 그런 모습이고, 정평 기수가 나름대로 정성을 많이 들인 마필입니다. 여기에 복병 마필 8번마 부부젤라입니다. 요거 마필이 상당히 그 휴양이 나오는데도 상당히 안정돼 있고 걸음발의 주행자세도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야, 이 마필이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마 개나코, 4번마 백하령, 8번마 부부젤라 세두로 압축해 드렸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800m 국산 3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뭐 지금 이렇게 볼 때 어느 정도 인기마선에서 끝나는 그런 경주입니다. 근데 인기마필 4두죠. 2번마 유나이티드 댄서, 3번마 이벤트킨, 4번마 추월추풍, 그 다음에 7번마 아리랑 특급, 거기는 시더스카까지 이제 인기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건 은근히 좀 까다로운 그런 부분인데, 제가 이제 이번 경주도 왜 승부 경주 한방 승부가 가능하다. 요거 한 5두 정도의 싸움인데 구겨놓더라도 두 두가 뭐 도드라지게 좋아져 있습니다. 구보의 변화에서 확진을 갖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보에서 변화가 확연히 느껴지고 힘도 제대로 차고 주행자세가 흔들리지 않고 여러 가지 뭐 선박자가 충분히 되는 마필, 또 다른 마필 인기 마필 또 나쁩니다. 그럼 이건 200m 남겨놓고 두 마리만 손잡고 들어오는 그런 게임. 배당도 7배에서 10배. 자, 아마 토요일 경주는 7배에서 10배면 황금 배당이 될 겁니다. 그만큼 이제 저배당 흐름으로 갈 텐데, 자, 10경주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마리 제대로 한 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1900m 국산 2군 3세 이상 핸디캡 경주죠. 자, 8번마 빅토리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이 마필은 뭐 직전 경주 대비 확연하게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 이제 제대로 조식이 났습니다. 이 마필이 뭐 지금 3착승군인데 여기서는 뭐 그냥 1등하고 올라가야죠. 마필 자체가 워낙 걸음발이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여기서는 충분히 우승 도전까지 가능한 그런 모습. 자, 후착을 어떻게 찍어 먹느냐 하는 것이 이제 이번 경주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7번만 매니피 매직을 둘 수가 있죠. 마필이 훈련 강도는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최근 보여준 모습은 아닙니다. 분명히 마필이 변화가 왔고 직전 대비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9번마 블랙 토네이도 역시 나름대로 걸음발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워낙 뭐 마필 자체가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훈련 강도가 직전 대비 조금 더 강한 맛이 있고 의지를 가진 맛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가능하다. 여기서 이제 안쪽에 고운짓이라는 마필이 7주만에 출전인데도 나름대로 마필은 상당히 인상적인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군전 편성이 약간 다소 강한 측면이 있지만 훈련 상태가 좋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막판 한 발 쓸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11경주는 8번마 빅토리 강축으로 1번마 고운짓, 7번마 매니피매직, 9번마 블랙 토네이도 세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12경주입니다. 1300m 혼합 3군 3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딱 두 구멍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충마는 5번만 많이 갑니다. 이번 하필 뭐 직전 경주부터 걸음발의 변화를 보여줬는데 이번에 너무 좋습니다. 구보시 훈련 모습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특히 이제 스포시에 탄력이 아주 여유가 있는 모습이어서 직전 대비 많이 좋아진 마필입니다. 이거 강축입니다. 요거 놓고 6번만 물안개가 나름대로 이제 걸음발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구보 위주로 훈련했는데 뭐 최근의 모습은 아닙니다. 분명히 걸음발이 많이 살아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힘도 차 있는 모습이어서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8번마 신라보검 역시 조기보가 나름대로 강한 훈련 무난하게 소화해낸 마필입니다. 마필 자체를 스포 위주로 훈련을 했고 뭐 최근 들어서 뭐 어떻든 간에 걸음발을 많이 살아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입상 기대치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마필. 그래서 5번만 많이 그럼 강축으로 6번마 물안개, 8번마 신라보검 딱 두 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제주 1경주입니다. 1000m로 펼쳐지는 3세 이상 5대 경주죠. 한라마 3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강력한 충마가 있습니다. 6번마 풍운여걸. 여러분들의 마필은 뭐 앞뒷방이 다 있는 마필이죠. 앞에 가도 오고 뒤에 가도 오고 앞뒷방이 다 있는 마필인데 나름대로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이었고 또 편성상 충분히 되는 마필입니다. 이건 믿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후차권이 이제 문제인데 1번마 3다 유산 요 마필이 직전 경주 구전자 좀 약간 승부의지가 결연됐는데 이제 게이트 1번 게이트 또 훈련량을 좀 늘린 점 이런 점을 볼 때 입상 기대치 가질 수 있고요. 여기에 5번마 고공산 걸음발의 변화가 느껴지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직전 경주 그전전부 철저하게 승부 의지 없었는데 훈련량을 좀 늘렸다는 것이 좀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의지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마필이고요. 8번마 늘빛 세상, 나름대로 이제 전기가 어떻게 풀려되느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마필 자체는 뭐 어느 정도 걸음발은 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승군전이지만 뭐 편성이 풍운력을 빼고는 좀 해볼 만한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입상 도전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자, 1경주 정리하겠습니다. 6번마 풍운력을 강축으로, 1번마 삼다유산, 8번마 늘빛세상, 5번마 고공산. 자, 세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제주 2경주입니다. 제주마 1등급 경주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3번마 승승백호. 뭐 훈련 상태가 여전히 좋다고 합니다. 마필 자체도 여기서 훈련 상태 좋으면 여기서는 되는 마필이고요. 그래서 승승백호는 뭐 강축으로 일단 추천을 드리고 이제 후착을 잘 찾아 먹어야 되는데 일단 2번마 자유명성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에 보여준 능력이 없는데 훈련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이거 마필 자체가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이다. 변화가 왔다는 얘기죠. 저는 뭐 이런 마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유명성 훈련의 변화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7번마 좋은 올레, 나름대로 걸음발이 노력한 만큼 안 나오는 마필로 이제 평이 나 있는데 마필 자체는 직전 경주보다 조금만 더 뛰어준다면 훈련 상태가 좀 올라온다면은 이 마필도 입상 기대치를 여기서는 가질 수 있는 마필이고요. 4번마 마량, 나름대로 이 승군전인데 기수가 직접 조교를 했습니다. 근데 정명일 기수가 승군전 편성이 약간 강해 보이는 맛은 있지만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이라면 입상 기대치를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3번마 승승백호 강축으로 2번마 자유명성, 7번마 좋은올레, 4번 마량 세구멍으로 정리했습니다. 자, 제주 4경주입니다. 1200m 한라마 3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승부경주입니다. 자, 요새 뭐 제주도가 또 다시 잘 나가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자는 뭐 세 경주 다 마쳤습니다. 자, 이번 경주 강력한 충마 있습니다. 이번 경주 충마는 10번마 남극 진주입니다. 이 마필이 전형적인 추임마필입니다. 전형적인 추임마필인데 마필 자체가 상당히 훈련적으로 상당히 좋다고 하고, 편성상 여기서는 그냥 오는 마필입니다. 이건. 문제는 이제 후착을 요 마필을 놓고 찍어먹냐 하는 부분인데, 나름대로 이번 경주 은근히 재밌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제가 노리는 마필이 뭐 일단 훈련적으로 제도에서 좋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편성상 지금 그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마필입니다. 능력은 있는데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다고 본다면 훈련 상태가 좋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충분히 되는 마필이에요. 저는 뭐 10번만 남극진주를 이길 수도 있다고 보는데 기준이 4, 5위권 마필입니다. 뭐 재밌습니다. 7배에서 10배. 뭐 아주 그냥 제주 경주 이것도 또 한 방으로 제대로 찍어 먹을 수 있는 찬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제주 사경주 남극진주 강측으로 제대로 한 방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